안녕하세요. 행운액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페티의 음료 액괴 소개할 건데요. 제 출처고요. 이 전 영상에 있는데 전 영상에는 이건가? 아마도 있을 거예요. 네, 죄송합니다. 이거 흔들린죠? 근데 이게 좀 더 물 같은데 제가 물을 좀 많이 넣어서 그런 거고요. 오늘 좀 거대거대한 양으로 만들어 보았어요. 이걸 유통에다 만들었는데 이게 좀 섞기가 힘들어가지고 아예 유리에 이렇게 부어가지고 섞었어요. 이게 유리거든요. 여기서 섞었어요. 이게 제 책상이에요. 오늘은 일요일이니까. 이게 폼이어서 아이클레이처럼 뚝 하고 떨어지지가 않네요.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. 근데 너무 물 같죠? 근데 원래 이거보다 훨씬 더 양이 많은데 제가 몇 개는 머리카락에도 붙고 그래서 한 저 주먹만큼 양은 있을 거예요. 원래 더 되게 많이 있을 건데 더 이거보다 반배는 더 있을 건데 많이 좀 흘리기도 하고 버리기도 하고 그랬어요. 휴지도 많이 붙고 책상에 하는데 너무 이렇게 쫙 흘러가지고 이렇게 막 푸푸처럼 끝에서 이렇게 막 흘릴 것 같아서 제가 휴지를 몇 개는 다 밀어서 버렸거든요. 그래서 그것만 해도 이거의 반양 정도 될 거예요. 아깝죠? 아이폰이. 네, 이렇게 포도주스처럼 요번에 됐는데요. 음료 액괴인데 색깔은 따로 필요 없어요. 검은색으로 하셔도 되고 다른 걸 하셔도 되는데 제 출처니까 제 걸로 했을 때는 그거 들어간 거잖아요. 그 음료처럼 한 거여서 페티의 음료 액괴. 이름도 제가 지었고요. 만약에 있을 수도 있지만 그렇고 근데 이 전 영상에 만드는 거 있을 거예요. 저는 물을 좀 많이 넣어가지고 좀 더 물액괴처럼 하였습니다. 그래서 음료죠. 물액괴처럼 하니까. 이게 지금 만든 거여서 손에 지금 처음에는 붙는데 시간이 지나면 안 묻고요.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이렇게 조금씩 아직 이제는 이제 조금씩 만지면 아무것도 안 묻어요. 그러시면 이렇게 이건 아까 있던 거.
이쪽으로 하자면 그쵸? 이게 가끔씩만 이렇게 묻고 별로 묻진 않아요. 저는 좀 이렇게 붙는 게 싫을 때도 있어요. 그래서 그냥 휴지로 바로 닦을 때도 있어서 양이 좀 주는 것 같아요. 그런 걸로 그렇게 큰 차이는 없지만 그런 걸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오랫동안. 제가 오랜만에 조금 많은 액괴를 요즘은 제가 좀 양이 많은 액괴를 만드는 것 같아요. 오늘은 클레이가 없어서 지금 그렇게 만들 만한 액괴가 없는데 그래서 제 출처를 연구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어머나 죄송합니다. 이걸 소개하는 건데 일단은 지금부터 소개할게요. 좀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마블링이 생기고요. 점점. 그리고 이게 몰드가 너무 생생해서 잘 안 되고요. 살짝 찍히는 정도? 근데 제 출처니까 이거 전 영상 보시고 만드시면 돼요. 바닥 풍선도 가능해요. 한 몇 단까지 가능하냐면 한 3, 4단까지 가능할 거예요. 바닥 풍선은. 근데 이게 양에 따라서 다르고요. 근데 일단은 죄송합니다. 엄마 들어와서. 이렇게 윤기도 나고요. 네, 어디까지 했죠? 일단은 출처 밝혀주시고 좀 물액괴처럼 하시려면 물을 많이 넣어주시면 되는데 너무 차이가 나면은 아무래도 안 뭉치겠죠? 전 영상에 있습니다. 그리고 만약 출처가 있다면은 전 영상에다 적어주세요. 여기서 만드는 방법 안 올려서 전 영상 안 보시는 분들, 못 보셨던 분들은 모르겠지만 전 영상 보시면 돼요. 저 프로필 누르시면 나와 있을 거예요. 여러 개 영상. 그 중에 이 영상 밑에 거. 저는 좀 물액괴식도 좋아하고 생생한 액괴식도 좋아해서 그렇게 싫어하는 액괴는 없는 것 같고요. 촉감은 만들 때마다 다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출처에서도 보면은 제가 좋아하는 성질로 만들고 싶다 보니까 아무래도 내가 핸드크림을 넣으면 좀 물처럼 되니까 핸드크림을 넣으면 되겠다 하거나 그런 생각으로 저는 만드는데요.
이게 어려운 방법은 아니에요. 근데 저처럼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양 조절 잘하시면 아마도 이렇게 될 거예요. 아니면 면발식으로 되거나 할 건데 일단은 저처럼 만드시고 싶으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완전 포도주 색깔 아닌가요? 와인? 이랄까? 근데 제가요, 눈으로 액젓 만들기를 하려고 그랬는데요. 눈이 이게 다 더러워져서 바깥에 있는 게 이렇게 바닥보는 잘 되고요. 근데 흐르는 거는 물에 끼니까 당연히 아주 잘 가능하고요. 퍼지는 것도 마찬가지로 다 가능합니다. 흐르는 거 가능하면 다 퍼지는 것도 가능하더라고요. 랩전도 가능하니까 풍선도 잘 되고 바닥 풍선도 특히나 잘 되고요. 빨대 풍선도 가능해요. 근데 요즘은 거의 다 풍선 표현할 때 바닥 풍선으로만 표현하죠. 5단까지는 저는 했는데 다른 분들은 더 가능하실 수도 있고요. 네, 저는 좀 많은 양으로 했는데요. 아마도 많은 양이다 보니까 뭉치기가 그렇게까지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완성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아예 부어가지고 책상이 완전 다 보라가 됐어요. 퍼져가지고. 그래서 많은 양이 줄어들었지만 흐를까봐 많이 버렸죠, 반은. 이거 폼이 들어갔는데 여기서 좀 더 물액괴 같다 하고 싶은 분들 나중에 탱탱해져서 물 섞어주시면 되고요. 아니면 핸드크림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핸드크림 넣으면 그렇게 큰 소용은 없을 수도 있는데 근데 저는 웬만하면 핸드크림 넣을 것 같기도 해요. 왜냐면 물 잘못하다 많이 넣으면은 너무 이제 안 뭉칠 수도 있단 말이에요. 오래 섞으면 뭉칠 수 확률이 높지만 저도 최대한 섞으려고는 하는데 5분, 10분이 지나도 안 뭉치면은 저는 보통 버릴 때가 있어요. 요 통은 엄마한테 이거 만들고 나서 보여줬는데 엄마랑 가지고 놀다가 엄마가 이 통 여기다 담으라 해서 여기다 뒀어요. 이게 원래 음식 담아서 전자레인지도 되는 통인데 전자레인지 가능하니까 아무래도 액체 괴물에 필요할 것 같아요. 액체 괴물에도. 액체 괴물에 그걸 알칼리 녹일 때나 그럴 때 액체 괴물 전자레인지 필요할 때 있으니까.
물액괴의 기분이 떨어지면 물소리가 조금이라도 나는 건데 저는 나고요. 출처 꼭 밝혀주시고 많은 영상 보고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이게 단점은 조금 오랫동안 묻는 건데 보통 다른 액괴는 지금쯤이면 보통 그거잖아요. 안 묻잖아요. 저도 꼭 서서히 안 묻고 있는데 그래도 조금 묻는다는 것. 좀 갈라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원래 이게 폼 흰색 없이 깨끗이 만들려 했었어요. 그리고 만약에 안 뭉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요, 수제 액트괴물을 넣어주시고요. 마블링이 있는 걸 넣으면 마블링이 나중에 생길 수도 있어요. 저는 안 뭉쳐가지고 아주 코딱지만큼 요 정도? 요 정도만 넣었는데요. 서서히 뭉칠 때. 이렇게 서서히, 아, 서서히래. 이게 좀 잘 안 떼어지는 단점도 있는데 통해서 그 정도는 됐죠. 그래도 이렇게 해서 다 됐고요. 이게 제가 요즘 오늘은 정확히 소개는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가지고 놀기, 소개 등등으로 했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행운의 액괴였습니다. 안녕. 안녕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세요.